제2차 세계대전을 일으켰던 두 나라, 독일과 일본. 파시즘과 광기가 가득했던 세계대전에서 두 전범국은 모두 패배했습니다. 그러나 전쟁이 끝난 이후에 두 나라의 상황은 조금 달랐습니다. 나치 부역자들에 대한 철저한 조사와 처벌이 있었던 독일과 달리 일본은 전범자들의 위패를 신사에 안치하고 지금까지도 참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해국이었던 우리나라. 1945년에 광복을 맞이했지만 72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일제의 흔적들을 지워내지 못했고 친일 부역자들을 처벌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는 사이 목숨을 바치며 일제에 항거하고 또 피를 흘리며 싸웠던 항일 투사들의 흔적들은 길가에 초라하게 방치되고 또 우리의 기억 속에서도 잊혀져 가고 있습니다. 올해로 72주년을 맞은 광복절을 앞두고 심층취재 쌍심지에선 무관심 속에서 쓸쓸히 방치된 서울 도심 속의 항일의 흔적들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아마 이 태화관에서 아마 그 33인이 모여서 아마 그런 그 독립 기념에 대한 그 초안을 아마 여기서 그런 거 상의하고 아마 그랬던 장소일 거예요.
네. 네. 음. 네.
여기가 태화관 자리가.
네.
1919년 3월 1일 민족대표 33인이 모여 독립선언문을 낭독한 인사동의 태화관. 이제는 높은 빌딩이 들어섰습니다. 태화관이 있던 자리를 기념하기 위해 빌딩 앞에는 3.1 독립운동선언 유적지를 알리는 표석을 놓고 벽에는 기미 독립선언문을 새겼지만 관심을 갖고 지켜보지 않으면 지나치기 십상입니다.
우리 조선은 옛날에 그 태화관이었다는 사실 알고 계세요?
아니요, 처음 봤어요.
아, 그래요?
처음 들었습니다.
여기 자주 다니세요?
예, 사무실이 뒤에라 많이 다닙니다.
아, 그러시는구나.
예, 출퇴근길에 바쁘게 왔다 갔다.
네. 아. <laughs>
신흥 무관학교를 세워 독립운동가를 양성한 조선의 명문가 우당 이회영 일가. 조선이 일본에 합병되자 만주로 건너가 현재 가치로 600억 원에 이르는 전 재산을 독립운동을 위해 사용하며 한국판 노블리스 오블리주의 표상이 됐습니다. 지금은 집터에 표석과 흉상만 덩그러니 남아있습니다. 해방 정국에서 건국위원회를 조직하고 좌우 합작운동을 벌였던 독립운동가 몽양 여운형. 분단 상황에서 보수 정권의 입지가 강화됐을 때 공산주의자로 내몰린 비운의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 여운형 집터가 여기라고 근처에 있다고 하던데요. 혹시 알고 계세요?
아니, 팻말은 여기 붙은 줄은 알고 있는데 확실히 몰라요.
네.
이제 막연하게 생각하기는 이제 바로 집 앞에 있으니까 당연히 여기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네, 네.
예.
아, 그러게.
여운형 선생이 머물렀던 계동 집터는 1989년 도로 확장 공사로 절반 이상이 잘려나갔고 남은 반쪽도 음식점으로 바뀐 지 오래입니다.
집터였음을 알리는 것은 건물 건너편에 있는 작은 표석이 전부입니다.
서기 1949년 9월 27일 반민족행위처벌법 위반 피고 사건 심리를 개회합니다. 검사 측 발언하세요.
본검사는 피고인을 반민법 4조상 밀정 혐의 4조 6항 군경 또는 관리로서 일제치하.
영화 암살에서 이정재가 법정에 선 장면, 바로 광복 후 친일파 처벌을 위해 만들어진 반민족 행위자 특별조사위원회 재판 장면입니다. 친일 청산을 목적으로 했지만 친일파들의 줄기찬 방해 공작에 의해 와해돼 흔적도 없이 사라진 반민특위는 표석마저 큰 길가 정문 위치가 아닌 체포된 반민족 행위자를 가두던 유치장 자리에 세워졌습니다.
많은 항일 유적들이 민간 사유 중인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60년대, 70년대 도시개발을 겪으면서 그런 부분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은 그런 유적지들을 이제 잘 보존한다면 너무 좋은 일이겠지만 어떻게 보면은 민간 소유자한테 그런 것들을 또 전가시킨다는 것도 사실상 어려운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지난 2010년 항일 유적지 가운데 1,585곳을 대상으로 벌인 실태조사에 따르면 10곳 중 9곳이 이미 사라졌거나 훼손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방 이후 6.25 전쟁 등을 겪으며 상당수 유적이 파괴됐고 도시개발 과정에서 독립운동 유적지를 보존해야 한다는 인식이 부족해 방치됐기 때문입니다.
이런 어떠한 관련 유적들이 있을 경우, 건물들이 있었을 경우에는 그것을 통해서 시청각으로 직접적으로 체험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큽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 교육 효과라고 할까, 역사에 대한 교육 효과가 좀 더 높은 그런 효과를 높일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초제가 될 수 있다고 저희가 생각되기 때문에 그런 항일 유적지들이 저희가 발굴돼서 보존될 수만 있다면 정말 좋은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터만 남은 대부분의 항일 유적들을 원형 그대로 복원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일. 때문에 이런 역사적 장소들은 표석이나 동상을 설치해 관리하고 있습니다. 본래의 모습은 사라졌지만 역사 속 현장을 느끼고 그 의미를 되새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일단은 어떻게 보면은 표석을 설치한다는 것 자체가 그 장소에 담겨져 있는 이야기를 발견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표석을 통해서 아, 이곳이 이러한 곳이었구나를 다시 한번 깨달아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하나의 그 마크라고, 상징물이라고 볼 수 있겠죠.
서울에 있는 독립운동 관련 사적지는 모두 150여 곳에 이릅니다. 이 중 종로구에만 100곳이 넘는 사적지들이 몰려 있는데요. 서울 도심 안에 이렇게 독립운동 관련 사적지가 많은가 새삼 놀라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사적지 대부분이 터만 남거나 표석이나 동상 같은 조형물만이 설치된 상태입니다. 문제는 이 시설들이 눈에 잘 띄지 않다 보니 이것을 제대로 알고 있는 시민들도 많지 않다는 점입니다. 먼 곳도 아니고 서울 도심 곳곳에 자리한 항일 유적들의 관리가 왜 이렇게 부실한 걸까요? 민족문제연구소와 함께 대표적인 서울 도심의 항일 유적들을 살펴봤습니다. 하루 평균 유동인구가 30만 명이 넘는다는 서울역. 광장 앞에 동상 하나가 서 있습니다. 두루마기를 입고 한 손에 수류탄을 쥔 모습이 인상적인 이 노인은 64세의 나이에 폭탄 의거를 했던 와루 강우규 의사입니다.
공개적인 장소, 아주 그 당시 식민지 조선에서는 아주 최고의 사람들이 인파가 모이는 이곳 역 앞에서 그 사이토 총독이라고 하는 최고 권력자를 향해서 그 의거를 단행하신 것, 이것이 이제 그 강 선생님의 중요한 역할이 되겠고, 그 이후로 이제 그 국내든 해외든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의열투쟁의 길을 계속 가게 되고 일제의 그 야만성을 계속 폭로해 나가는 그런 거기 때문에 그 강 선생님의 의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 생각합니다. 예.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는 사건을 재현한 동상이지만 오고 가는 사람들 중 관심을 갖는 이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이 동상 본 적 있으신가요? 서울역 오셨을 때?
아니요. 이 주변에만 있어가지고 본 적은 없어요.
혹시 그럼 동상의 주인공이 독립운동을 했던 강우규 의사인데 혹시 들어본 적 있으세요?
아니요.
현재 이곳은 그 보시면 알겠지만은 많은 분의 노숙인들이 주로 이렇게 기거하시면서 오히려 이 강우규 선생님의 그 동상의 활용이랄까 계승이랄까 성역화에 있어서 많은 문제점이 있다 생각합니다. 위치적인 문제도 한계가 있고요.
유동인구가 많고 노숙자들이 상주하는 서울역 주변 환경 때문에 동상 주변이 분뇨나 쓰레기로 지저분해지는 일도 적지 않습니다. 공중보행로인 서울로 7017이 개장하자 당시 흉물 논란에 휩싸였던 휴즈트리 조형물이 동상 일부를 가리는 수난을 겪기도 했습니다. 동상에 관심을 갖는 외국인 관광객이 종종 있기는 하지만 외국어 표기가 없는 탓에 누구의 동상이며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냥 오히려 이걸 쳐다보기에도 목이 아프고 오히려 위압감을 주고 하기 때문에 그 강우규 선생님 전반적인 삶을 볼 때도 그분의 삶과도 일치하지 않는 조형물로 많은 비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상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 가지 뜻이 있겠지만은 그 과거에는 그 제국주의라든지 봉고 왕조 시대에는 백성을 아래로 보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 위압적인 그 동상 형식이 많았지만은 그 요즘에는 민주화가 되고 탈권위 시대에는 오히려 그분의 행적을 더 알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의 조형물로 거듭나기를 기대합니다.
효제동 72번지 비좁고 지저분한 골목 한켠. 이곳은 영화 밀정과 암살 속 등장인물의 모델이 되기도 한 김상욱 의사의 순국지입니다.
우리 그 영화 밀정의 첫 장면에 아주 인상 깊었던 분이 바로 김상욱 의사를 표현한 내용인데요. 이분이 이제 동대문 철물점을 직접 경영하시면서 의열단에 가입을 하십니다. 직접 중국에 가셔서 의열단 활동을 하시다가 1923년에 귀국을 해서 친일 거두들, 일제 침략자들을 직접 암살하겠다, 암살 계획을 세우시는데 충분히 해외로 망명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이곳 본인 고향인 효제동에서 마지막을 최후를 장렬하게 보내신 분인데, 그때 이제 김상욱 의사를 찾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 동원된 일제의 군인 경찰이 약 1,000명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1대 1000 활동을 하신 우리 의열투쟁사에 아주 빛난 업적을 남기신 분입니다.
전투 중 16명의 일본 경찰을 사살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은 역사적인 장소지만 이곳에는 아직 순국터를 알리는 조형물이 설치되지 않았습니다. 김상욱 의사가 처음 폭탄 투척을 했던 종로 경찰서 터에 이미 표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서울시에서는 일 인물에 대해서 한 곳에서만 표석을 남겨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규정 때문에 김상욱 선생님이 활동하셨던 종로경찰서 이외 후암동에서도 격전을 벌이셨고, 또 이곳 효제동에서는 마지막을 보내셨던 아주 중요한 격전지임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서울시에서 표석조차 세울 수 없는 그런 안타까운 장소가 바로 이곳이기도 합니다.
올해 상반기 서울시 문화재위원회 심의에서 효제동 순국터에 표석을 세우는 안건이 가결됐지만 1인물 1표석 원칙에 따라 서울시가 종로 2가에 설치된 종로경찰서 폭탄투척 의거 표석을 먼저 철거해야 한다는 입장을 보이며 설치가 보류 중입니다.
의거지에 있는 거는 표석을 철거를 하고 그 순국한 데에다가 하는 거를 승인을 해줬어요.
네. 네. 네.
누구 집터 그러는 게 살다가 이사 다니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이사 다니는 거 다 설치해 줄 수도 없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위치, 오래 살았다든가, 뭐 상징성이 다른 것보다 더 뛰어난다든가 이러면은 이제 그런 거는 좀 고려를 해서 그 중에 하나만 설치하는 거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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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표석 남발을 우려한 서울시의 입장은 이해가 되지만 원칙만을 고집하기보다 사적지의 역사적 중요도에 따라서 차등을 둘 필요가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여기에 만약 표석이라든지 김상욱 의사의 순국지라고 하는 안내문이 하나 있었다면은 오히려 더 많은 분들이 더 관리도 하고 또 청결이나 이런 게 신경 썼을 텐데 그건 표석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그분의 정신이 계속 잊혀지게 되기 때문에 서울시에서는 하루빨리 그 한 인물에 대해서 표석 하나만 만들겠다고 하는 그런 어떤 규정을 좀 개정을 해서 유명한 의미 있는 전적지에 대해서는, 의미 있는 유적지에 대해서는 추가로 복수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규정 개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편 과거의 모습이 대부분 남아있는 곳도 있습니다. 과거 부민관으로 불린 서울시 의회 건물입니다. 서울시의회 건물은 현재 등록문화재 제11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경성 부민들을 위해서 일제가 지어준 건물이다 해서 이제 부민관, 지금으로 이제 서울 시민회관 정도의 역할을 했던 곳인데, 일제가 이제 지었던 건물이긴 한데 주로 이곳에서는 일제 침략 행위들을 정당화하는 연설이라든지 공연이라든지 각종 군중 동원대회 이런 것들이 단골로 열리던 그런 곳이 바로 부민관이 되겠습니다.
건물 한쪽에 위치한 화단, 이곳에 표석이 세워져 있습니다.
예, 지금 부민관 폭파 의거라고 하는데 그 1945년 7월 24일 그 조선인으로서 유일하게 일본 중의원에 당선된 박춘금이라는 자가 있었습니다. 악질 친일파이죠. 이 박춘금이 대의당이라는 당을 만들어서 그날 아시아 본격대회를 이곳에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유만수, 강윤국, 조문기 세 독립운동가들이 대회를 무산시키기 위해 부민관에 폭탄을 터뜨리는 의거를 일으켰습니다.
그것이 우리나라 독립운동사에서 중요한 것은 이 식민지 지배의 한창인 이 중심 경성 한복판에 그것도 그 고관 대작들이 모여있는 그곳에 조선의 청년들이 그 대회를 무산시킨 것이고, 독립운동이 이루어지기 바로 한 달도 안 되는 그 시점에 있으면서 이 대한의 독립정신이 아직도 죽지 않았다고 하는 마지막 의열투쟁을 국내에서 행해진 곳이기 때문에 역사적 의의가 대단히 큰 그런 의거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렇게 역사적으로 큰 의미가 있는 사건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에게는 얼마나 오래된 건축물인지조차도 제대로 알려지지 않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을 작은 부조라든지 여러 가지 미술 조형물의 형태로 만들어내면은 이 표석보다는 훨씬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눈에 띌 것이고, 또 더군다나 여기가 서울 시티 투어가 출발하는 곳이 바로 옆이거든요. 외국인들에게도 우리의 그 저항정신, 그 파시즘에 반대했던 이 저항정신들을 외국인을 알리는 좋은 그 문화 역사 자료로 활용이 될 것인데, 지금 너무 소극적으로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주변 어딘가에서 잊혀지고 있는 항일의 흔적들. 친일파 이완용을 찌른 뒤 나라의 원수를 갚았으니 통쾌하다며 담배를 한 대 가져오라고 했던 이재명 의사. 그 의연했던 외침은 표석을 둘러싼 쓰레기통과 자전거 주차장에 가려지고 항일 사적지 곳곳 무관심 속에 버려지는 담배꽁초와 쓰레기, 불법 주차 차량들이 그 역사적 의미를 퇴색시키고 있습니다. Dark tourism, 잔혹한 참상이 벌어졌던 역사적 장소나 재난, 재해가 발생한 현장들을 돌아보는 여행이라는 뜻의 이 단어가 최근 자치단체들의 테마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항일 유적지를 연결하는 사례들도 있는데요. 아픈 역사를 잊지 말고 되돌아보자는 그 의미는 좋지만 일제강점기의 항일 투쟁과 그 희생을 그저 아픔의 역사 혹은 dark tourism의 소재로 소비하는 것이 과연 합당한지에 대해서는 고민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암살이나 밀정과 같은 독립운동을 다룬 영화들이 흥행하고 또 한일 위안부 합의에 대한 국민 반대 여론이 거세지는 등 역사를 바로 세우자는 움직임이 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정작 항일 유적을 관리하는 전담 직원은 여전히 한 명도 없는 상태고 새로운 유적지를 발굴하려는 노력도 미흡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관리 부실과 홍보 부족이 항일 유적들이 방치되는 가장 큰 원인이라는 지적이 많습니다. 국내 독립운동 사적지는 모두 1,340여 곳. 국가보훈처는 2002년부터 국내 독립운동 사적지와 기념관, 동상 같은 조형물 일부를 현충시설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국 독립운동 현충시설은 900여 개로 서울에는 모두 77개가 지정된 상태입니다.
일반적으로 저희가 사적지라고 하는 부분은 역사적 가치가 있는 그 사적인데 그중에서 현충시설이라고 하면은 저희가 저희 그 법에 의해서 현충시설 지정을 따로 해요.
네. 네. 네.
근데 아까 독립 관련 시설, 국가수호 시설이라고 하면 저희 기준에 의해서 현충시설 심의위원회 심의를 통해서 현충시설로 지정된 시설이에요.
네. 네.
조형물이나 무슨 건물들이나 이런 부분이에요.
네.
그리고 사적지라고 하면 그런 지정이 안 된 것들이고요. 아직.
현충시설의 정책 총괄 업무는 국가보훈처가 담당하지만 현충시설의 지정과 관리 등에 관한 규정에 따라서 지자체나 추모사업회, 문중의 대표 등이 국가보훈처로부터 위임을 받아 관리하고 있습니다.
저희한테 신청이 들어오면은 저희가 이제 그럴 경우에 심의를 통해서 지정을 하는 거고, 지정을 하기 전에 이게 어떻게 해서 세워졌고 또 이거는 앞으로 어떻게 관리를 하겠다라는 것까지 저희한테 같이 들어와야지만 저희가 이게 지정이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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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 관리 주체가 다원화되면서 역량 차이가 클 뿐만 아니라 예산 또한 부족해 체계적인 관리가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올해 국내외 현충시설 건립 예산은 전년 대비 24%가 감소한 129억 원. 현충시설 관리 예산은 매년 40억 원 내외의 수준입니다.
예.
국가나 지자체에서 관리하고 있는 현충시설은 뭐 따로 안 하지만 민간이나 이런 데서 이제 관리하고 있는 현충시설이 노후화됐거나 어떻게 이번에 장마나 이런 걸로 훼손이 됐거나 이러면 이런 거에 대한 개보수가 필요할 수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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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부분은 저희가 예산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
국가보훈처에서 못하니까 이제 지방자치단체에다가 이제 해달라고 그러는데 지방자치단체에 그거를 전담할 만한 인력을 주고 돈을 주고 뭐 하라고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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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현충시설이 아닌 사적지들의 관리 상황은 더욱 열악합니다. 서울시는 지난 85년부터 역사적 장소들을 발굴해 표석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설치 후 전담하는 인원이 없다 보니 관리가 미흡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예.
전담 인원은 없어요. 그 담당 직원들이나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나가서 문제가 되는 데는 현장에 가서 이렇게 치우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게 조금 어렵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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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담 직원이 있다 그래도 치우고 나고 나면 그 다음에 또 그러니까.
음. 아 네.
서울시가 이제 설치가 하는데 구청에다가 이제 그거를 상시적으로 좀 순찰도 돌고 이거를 좀 해달라 그래요. 근데 종로 같은 경우에 자그마치 한 162개가 관내에 있어요.
네.
독립운동 관련 사적지를 포함해 시 전역에 설치된 표석이 300개가 넘다 보니 훼손 여부나 청소를 관리하는 것도 벅찬 상황입니다.
관리가 이게 잘 되고 있다고는 볼 수 없어요.
네.
뭐 그 옆에 쓰레기 쟁여놓는 거는 예산일이고 심지어는 뭐 커피 먹고 커피잔 그 위에다 얹어놓고 그냥 지나가고 뭐 그래요.
음. 네. 네. 음.
이 많은 것들을 시민들이 협조가 없이는 진짜 불가능해요.
네. 아.
항일 유적 관리에 시민들의 자발적인 협조가 절실한 상황. 이를 위해서는 항일 사적지에 대해서 알리고 시민들의 인식을 바꾸는 것이 우선이지만 눈에 잘 띄지 않는 현재의 표석 형태로는 역부족일 수밖에 없습니다.
표석을 또 가로 한복판에 놓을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통행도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도로 양옆으로 밀려나가게 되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인지도가 좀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사실 나라 밖에 있는 독립운동 유적들의 경우 국내보다 사정이 더 열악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하지만 국내 항일 유적 관리 문제가 더 심각하게 여겨지는 것은 도심 속 그리고 우리와 가까운 주변에 있는 독립운동가들의 기념비, 동상들이 무관심 속에서 홀대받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실제로 독립운동 유적지에 대한 전국적인 실태 조사는 지난 2010년에야 처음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 같은 항일 사적지에 대한 관리 미흡은 고스란히 아이들의 역사 인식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라도 항일 유적지에 대한 효과적인 관리와 발굴을 위한 체계적인 시스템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독립운동 유적지 관리를 위해서는 무엇보다 체계적인 관리 시스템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최근 국가보훈처는 현충시설의 관리 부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현충시설 건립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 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현충시설에 대한 법은 저희 국가유공자 예우법 안에 3개 조항으로만 되어 있어서 이걸 개별법으로 지금 법 제정을 추진하고 있어요. 이게 현충시설 건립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이라고 따로 법률 하나를 만든다는 거죠. 개별 벌금이나 이런 부분을 부과를 아무래도 해야 약간의 경각심도 주고.
이와 함께 국가보훈처는 현충시설 관련 신고센터 운영을 통해서 관리에 문제가 있는 현충시설을 재정비해 나간다는 입장입니다. 어떤 장소가 기억되고 사람들이 찾는 곳이 되기 위해선 차별화된 컨텐츠가 중요합니다. 일단 획일적인 형태의 표석이나 동상부터 다양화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벽화라든지 또 작은 안내판이라든지 이런 형태로 주민들과 함께 이곳을 성역화하고 알리는 교육 현장을 만드는 데 있어서도 서울시가 행정을 좀 신경 썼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표석의 경우 그냥 돌덩어리로 비춰질 뿐 내용도 지나치게 간단하고 텍스트 위주라 이해를 돕기엔 한계가 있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보완할 수 있기 위해서는 QR코드를 붙여서 QR코드를 통해서 오히려 그 자세한 내용들을 알릴 수 있는 대안을 그런 강구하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도심 내에 150여 곳이 넘는 항일 사적지에 스토리텔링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지속적으로 시민들이 의미를 되새길 수 있는 다양한 기획도 필요합니다.
독립운동과 관련된 퍼포먼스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8.15 광복과 관련돼서 그 당시에 그런 그 서울 사람들이 했던 그러한 여러 가지 항일운동 같은 것들을 그 독립만세의 어떤 함성들을 저희가 퍼포먼스를 통해서 한번 운영해 본다면 그걸 통해서도 충분히 재미와 그다음에 교육 효과를 함께 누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독립운동 사적지가 중심이 된 코스를 운영해 관광 자원화하는 것도 좋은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항일 관련한 그런 그 도보관광 프로그램 마련한다면 저는 그 도보관광 해설사를 좀 독립유공자들 분들을 좀 협조를 받아서 좀 운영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독립운동의 자긍심도 우리가 후세가 좀 더 느낄 수 있고요.
세월에 따라 지역 환경이 변해 독립운동가들의 생가나 의거지 원형이 사라져 표석이나 동상을 건립하는 것 외에는 당시를 기억할 뾰족한 수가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얼마나 잘 관리하고 활용하는지에 따라서 그 역사적 가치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오히려 명소가 처음부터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명소를 만들기 위한 행정단체와 그쪽 지역 주민들, 관련 단체들이 머리를 모은다면 여기도 우리 역사 문화, 항일 정신이 깃든 좋은 명소로 충분히 만들 수 있다 생각합니다.
최근 개봉한 영화 군함도의 배경이 된 일본 하시마 섬은 조선인들이 징용돼 강제 노역을 했던 아픈 역사를 가진 곳입니다. 그런데 이곳이 지난 2015년 유네스코의 세계유산에 등재됐습니다. 그 이후에도 일본은 강제 노역에 대한 이야기는 쏙 빼버린 채 근대 산업시설이라는 점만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발생한 잔혹한 역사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 군함도가 현재 역사적 진실과 왜곡의 논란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뒤돌아보면 지난 3년간 개봉했던 영화 중 암살과 대호, 해어화, 동주 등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했던 많은 영화들이 비슷한 상황에 처하고 있습니다. 그 근본적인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는 광복 이후 72년 동안 그토록 부르짖었던 친일파 청산을 하지 못했고 독립운동가들을 재조명하지도 못했고 그 유적들을 도로 옆에 방치하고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 또 영화를 통해서 대리만족을 느끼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며칠 뒤면 8.15 광복절입니다. 이제 항일 투쟁의 의미와 독립운동가들의 희생이 더 이상 영화 속 이야기에 그치지 않고 아이들의 손을 잡은 부모들의 입으로 그 진실이 전해지길 바라봅니다.